자, 우리 주린이보호구역 HLB 주주 여러분들 오늘도 반갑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네, 감사드리겠고요. 자, 오늘 HLB 삼만 구천백오십 원 네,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여전히 뭐 외인들의 꾸준한 매도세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이틀 연속 개인 투자자의 물량이 또 빠져나갔는데 그 물량을 이제 기관 쪽에서 조금 받아주는 네, 이런 모습으로 마무리가 됐고요. 오늘 전반적으로 이제 보시게 되면은 이제 하락 종목, 상승 종목의 비율이 거의 이제 뭐 오 대 오 정도로 맞춰지는 네, 이런 이제 시장의 흐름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오늘 코스피 사상 최고치를 다시 한번 또 써내려간 하루였고요. 여전히 뭐 코스닥 같은 경우에 수급이 좀 부족한 부분이지만 이 코스피만큼 그만큼 지금 대형주의 수급이 좀 많이 쏠려서 그런 것이지 앞으로 이제 중소형주 쪽으로도 수급이 들어와 줄 수 있다라고 한다면 분명히 코스닥 역시도 최고치를 향해서 다시 한번 또 올라가야 되거든요. 그럼 HLB 역시도 어느 정도는 어, 영향을 받을 것으로 네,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뭐 이 FDA 승인 부분에 대해서 참 많은 사람들이 계속 이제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들도 대부분의 영상을 보시면 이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에 대한 뭐 FDA, 씨알엘, 씨엠씨 뭐 이런 이야기들밖에 사실 안 하잖아요. 그죠? 근데 저는 일단은 이런 거는 일단 둘째치고 뭐 여러 가지 부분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이 이야기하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 오늘은 좀 몇 가지 부분에 대해서 한번 또 말씀을 드려보고자 하니까 오늘도 영상을 좀 끝까지 시청을 해 보시면서 오늘도 이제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눌러주시는 거 뭐 일 초 정도면 충분하니까 여러분들 좀 신경을 많이 써주시고 응원의 의미로다가 예, 좋아요와 구독을 좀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특히나 이 구독을 눌러주시고 이 구독자 인증을 해주시게 되면은 여러분들께 여러 가지 또 특혜, 특혜 아닌 특혜를 또 드리고 있는데, 첫 번째로는 주린이보호구역 이제 이 텔레그램 정보방 여러분들 초대를 또 해드리고 있으니까 HLB에 대한 여러 가지 뭐 정보와 자료들 꾸준하게 좀 공유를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HLB에 대한 정확한 이 단기 타점, 장기 타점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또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아직까지 초대를 못 받으신 분들 꼭 초대 받으셔서 입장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HLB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 수익 날 수 있도록 아직까지도 손실 나고 계신 분들이 뭐 상당히 좀 많이 계시기 때문에 지수는 올라왔지만 여전히 손실이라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손실도 좀 만회를 하시고 우리가 또 HLB를 저가에서 매수할 수 있는 그러한 또 시드머니를 어, 만들어 드리고자 지금 또 잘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꼭 실시간 정보방 초대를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초대 받으시는 방법은 어렵지 않거든요. 공일공 육사구이 일칠공사 번호로 구독 이렇게 있는 두 글자만 메시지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 가지 내용과 함께 오늘도 한번 시작을 해 볼 텐데요.
사실 뭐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 HLB에 대한 소식을 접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실 텐데, 이 영상을 봐도 그렇고 저 영상을 봐도 그렇고 다 이 얘기밖에 안 하거든요. FDA 허가를 앞두고 뭐 전략에 대한 수정, 이거 뭐 다 나온 이야기잖아요. 그죠? 나온 이야기를 가지고 계속 이야기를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이미 다 알고 있는 사실을 가지고 사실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지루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고, 뭐 누구나 알고 있는 얘기 뭐 아무리 해봐야 뭐합니까? 결국은 앞으로의 전략을 예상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죠? 이미 진양곤 회장도 이야기를 한 부분이고, 이제는 속도가 아닙니다. 속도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빠르게 승인을 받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확실한 데이터값, 에프디에이에서 요구하는 추가적인 보완 사항을 확실하게 준비를 해서 이제는 정말 세 번째 도전에서는 성공을 해줘야 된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야만 진양곤 회장도 역시나 이 경영권이라는 것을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을 겁니다. 지금 뭐 십육 년이 넘는 이 시간 동안에 리보세라닙에 거의 뭐 올인했다라고 해도 사실상 과언이 아닌 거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정말 이 FDA 승인 허가를 받지 못하게 된다고 한다면 결국은 이 경영권에 대한 어떤 압박까지도 생각을 할 수가 있는 이런 상황이 펼쳐질 수 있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확실하게 승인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전략으로 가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결국은 이 뭐 폼 사백팔십삼 이 부분에 대한 지적 사항들, 결국은 이제 이 씨엠씨 부분에 있어서 키를 쥐고 있는 건 지금 항서제약이다라는 거예요. 항서제약이 확실하게 준비를 해서 FDA 승인으로 갈 수 있게끔 잘 준비를 해줘야 된다라는 거죠. 그죠? 뭐 누구나 다 이제는 다 알고 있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이거를 아무리 이야기해봐야 사실상 크게 소용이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 오늘 몇, 몇 가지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어, 잠깐 첫 번째 내용으로는 어떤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일단, 음, 잠깐 기다리세요. 자료를 좀 찾아볼게요. 자, 여기 있네요. 자, 첫 번째 내용인데요. 이제 이 사실 중국의 항서제약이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중국 기업이고, 사실 캄렐리주맙으로 중국 내에서는 일조 원 이상의 매출을 기록하고 있는 사실 블록버스터급 약물이다라는 거거든요. 자, 근데 지금 현재 미중 무역 전쟁이고 이 관세 전쟁이잖아요. 그죠? 이 미중 간의 사실 사이가 그렇게 좋지 않은 지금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또 어떤 이야기가 나왔냐면은요, 이 트럼프 행정부에서 이 미국 제약회사의 중국 의약품 허가에 대해서 엄격한 제한을 검토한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그냥 대충이라도 좀 언급을 드렸었는데, 이 미국과 중국이 결국은 지금 이 미래 산업 부분, 대표적으로는 반도체, 바이오, 이차 전지 뭐 이런 부-, 전기차 이런 부분들이 있겠죠. 미래 산업 부분에 대해서 결국은 이 패권 경쟁이거든요. 사실 이거는 뭐 정치적인 이념도 좀 포함이 되는 부분일 텐데, 이 민주주의와 어떤 공산주의에 대표되는 나라들이잖아요. 그죠? 미래 산업에 있어서 결국은 이 패권 경쟁, 이거를 사실 주도권을 누가 가져가느냐에 따라서 이 글로벌 시장 부분에 있어서 어, 크게 영향을 가져올 수밖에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중국이 최근에 반도체, 뭐 이차전지, 전기차, 뭐 이런 미래 첨단 산업에 있어서 엄청나게 지금 성장 속도가 가파르다 보니까 미국은 계속 지금 지속적으로 견제하는 이러한 모습이거든요. 대표적인 예를 하나 좀 들어드린다면 우리가 이제 비만 치료제를 다 하는 이야기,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 잠깐 좀 설명을 드리면은요. 자, 여러분들도 뭐 위고비라든지 뭐 마운자로, 젭바운드 이런 비만 치료제 이름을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게 이제 지엘피 일 계열의 비만 치료제인데, 이 위고비를 만들어낸 회사, 뭐 위고비와 그 이전에 이제 삭센다라는 게 또 있었거든요. 이거를 만들어낸 회사가 사실 이제 덴마크의 제약사인 노보노디스크잖아요. 이 전 세계적인 엄청난 또 열풍이 불다 보니 뭐 유명하잖아요. 일론 머스크도 그렇고 또 뭐 모델 킴 카다시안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위고비를 맞고 대량으로 살을 뺐다라고 하는 소식이 막 입소문이 퍼지다 보니까 이 위고비의 수요가 정말 엄청나게 폭발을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경쟁하게 된 약물이 미국 일라이 릴리의 젭바운드, 뭐 마운자로, 뭐 이러한 이제 약물입니다. 이제 우리나라에 또 이제 막 출시가 됐는데, 이게 결국은 또 이 미국 이 트럼프 대통령도 이 위고비의 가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너무 비싸고 열풍이 너무 심하다 보니까 결국은 또 제재를 하, 하는 그런 모습들을 그동안 보여왔었거든요. 왜? 미국계도 기업이 있으니까. 결국은 이제 자국 이익 중심이잖아요, 트럼프가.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다라는 겁니다. 중국 의약품허가에 엄격하게 또 제한을 검토하겠다라고 하는 것이고, 이 중국 바이오텍 의약품 라이센스 인수를 제한하는 행정명령 초안까지도 어, 논의 중에 있다라고 해요. 이 결국은 적대적 행위자, 적대적 행위자가 미국의 개방된 과학 규제 시스템의 허점을 이용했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이 미국, 미국의 제약사가 중국 신약을 도입하려면 국가안보위원회 심사를 거치도록 강화하는 방안을 포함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의 임상시험 데이터를 활용하는 경우에는 에프디에이 검토의 강화와 규제 수수료까지도 인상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미국 내 생산 의약품 우선 구매 원칙까지 어, 적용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결국은 어느 정도는 또 영향이 적지 않게 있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과연 이 리보캄렐 이 병용요법에 대한 이 에프디에이의 승인이 과연 그럼 또 순탄하게 흘러갈 수 있을 것이냐에 대한 어떤 신뢰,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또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이제 풋옵션 부분도 이제 어, 발생이 된 부분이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뭐 이유가 있겠습니다만은 어찌됐건 투자자 입장에서는 뭐 주가가 올라가든 뭐 이렇게 해야 사실상 투자하는 의미가 있어지는 건데, 이거는 보니까 도무지 지금 현재 상승할 수 있는 그러한 모멘텀이 과연 그럼 단기간 안에 발생을 할 수가 있을까? 라는 지금 투자자들의 의문이 지금 현재 시장에 어, 내재가 되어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지금 삼만 구천백오십 원, 그러니까 지금 이전에 저점 삼만 육천이백 원을 그래도 좀 잘 지켜가고는 있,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안심은 하되 방심하지 말자. 제가 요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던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현재로서는 뭐 잘 지켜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지만 그래도 우리가 방심은 하지 말자. 충분히 전 저점을 또 이탈시켜서 하락하는 또 이러한 모양새가 또 나와줄 수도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은 좀 명확하게 여러분들이 잘 대응을 하셔야 되는 네, 그러한 구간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겠고, 다만 이제 위쪽에서 매수하신 분들, 지금도 현재 손실이 굉장히 좀 크신 분들의 경우에는 어찌됐건 좀 긍정적인 상황들만 보려고 하시는 부분이기 때문에 언제 오를까, 언제 오를까, 언제 오를까, 뭐 이런 이제 심리가 강하게 작용할 수밖에 없는 지금 그런 상황이라고 이해는 하지만, 일단은 결국은 이제 시간이 필요한 문제거든요. 그래서 그 또 인내하는 시간 동안에 과연 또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 것이냐, 당장 그냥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의 FDA 승인만 그냥 단순하게 바라볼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이제 국제 정세라든지 글로벌 어떤 뭐 시장에 대한 어떤 변화라든지 여러 가지들이 참 얽히고 설켜 있는 지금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좀 지켜봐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오늘 오전 열 시부터 대통령의 이제 이 백 일, 이재명 대통령의 백 일, 이제 취임 이후 백 일이 지났어요. 그래서 이제 기자회견 오늘 또 이제 있었죠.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왔습니다만은 지금 뭐 가장 중요한 것은 사실 또 이 대주주 양도세, 이 대통령의 직접적인 언급이 있을 것이다 라고 이미 예고가 됐었는데 기자의 질문이 이어졌고, 일단 뭐 대통령 입장은 결국 이제 국회 쪽으로 사실 또 이제 넘기는 이러한 모양새거든요. 여기 내용은 지금 현재 오십억 원 유지해도 괜찮지 않겠냐, 뭐 지금 이렇게 또 언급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여야당이 좀 합심을 해서 지금 현재 오십억 원 유지, 일단 요렇게 가는 그러한 방향으로 지금, 어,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어느 정도는 좀 이 불확실성에 대한 해소라고 좀 보여질 수가 있겠고, 혹여라도 이 양도세 대주주 이 기준을 오히려 더 이 기준을 올린다라고 한다면 시장에서는 더욱더 또 호재로 받아들일 수 있는 네, 그런 상황이 또 만들어질 겁니다. 근데 이것까지는 좀 사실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고 기존 현행 오십억 원 네, 유지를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사실 이제 지금 또 정부에서 밀어붙이고 있는 이 국민성장펀드 백오십조 원, 결국은 이 미래의 산업 육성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강하게 밀어붙이고 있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에너지 고속도로, 그리고 반도체, 바이오 분야, 그래서 이러한 또 정부의 지원, 정책들 뭐 여러 가지들 또 잘 맞물리면서 사실 이제는 진양곤 회장도 이제 정말 마지막이라고 생각을 하고 에프디에이 재심사에 정확하게 그 확실하게 준비를 해서 이번에는 정말 세 번째 도전에서 승인을 받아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안 그러면 진짜 진양곤 회장의 어떤 경영권에 있어서도 사실 문제가 충분히 어, 터질 수 있다라고 봅니다. 십육 년이잖아요. 너무 길었고 이 기업 내부에서도 사실 어, 뭐 워낙에 지금 긴 시간 동안 진행을 해왔었던 거기 때문에 뭐 지칠 대로 지쳤지 않나 뭐 이런 생각도 한번 해보게 됩니다. 아무쪼록 긍정적인 말씀만 오늘은 좀 드리려고 했으나 뭐 여러 가지 내용에 대해서 아무도 이런 이야기를 어, 안 해주잖아요. 그죠? 그래서 때로는 좀 어, 반대 방향에서도 바라보는 시선 역시도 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은 좀 요렇게 또 말씀을 한번 드려봤습니다. 아무쪼록 저 역시도요, 이 HLB 리보세라닙과 이 캄렐리주맙이 에프디에이에 좀 승인이 돼서 앞으로 이제 시장에 진출해서 어느 정도의 또 점유율을 가져갈 수 있느냐가 또 중요하거든요. 단순히 승인만 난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의 점유율, 일단 리보세라닙 캄렐리주맙의 임상에 대한 결과는 경쟁하는 병용요법보다 훨씬 더 효능은 네, 좋다라는 것이 입증이 됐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승인 이후에 허가 이후에 어느 정도의 또 점유율을 가져가면서 매출을 일으켜낼 것인지 이제 다음 넥스트로 우리가 또 바라봐야 하는 아주 중요한 또 이슈 되겠습니다. 아무쪼록 진양곤 회장의 확실한 또 준비를 통해서 에프디에이 승인 한번 또 응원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어제 이제 생산자 물가지수 발표 이후에 이제 오늘은 또 이제 생산자, 어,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 있죠? 네, 오늘 굉장히 또 중요한 경기 지표가 발표가 되니까요. 이 부분 역시도 여러분들 잘 확인을 해가면서, 어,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뭐 그래서인지 오후장 들어와서 조금 부진하게 좀 마무리가 된 모습이기는 한데 그래도 오늘 코스피가 또 역대 최고치를 달성하는 모습입니다. 코스닥 역시도 다시 한번 또 수급 개선을 통해서 아직까지 출발 안 했다라고 생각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좀 잘 준비를 해놓고 HLB 역시도 단기적으로 이 삼만 육천이백 원 이전의 저점 라인을, 어, 깨지 않고 잘 지켜낼 것인지 꾸준하게 좀 지켜보면서, 어, 매수에 대한 의견 제가 이 텔레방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어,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아직까지 안 들어오신 분들께서는 어, 주린이보호구역 네, 텔레그램 정보방 꼭 들어오시기 바라겠습니다. 뭐 들어오시는 방법은 어렵지 않다라고 말씀드렸죠. HLB 공일공 육사구이 일칠공사 구독이라고 문자 주시면서, 어, 텔레방 초대 받으시면서 요 대응 자료 같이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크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뭐 에이치엘비는 에이치엘비대로 우리가 좀 전략을 잘 구성을 해서 가야 되겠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어, 연말을 우리가 또 준비를 해야 되고, 연말에는 정말 큰 수익을 내야 되는 아주 또 기회의 시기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이제 종목을 좀 준비를 했는데, 거기에 대한 종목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 바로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정말 이 대시세를 폭발시킬 이 매집주, 우리 이제 이 주린이보호구역 구독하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집중하시라고 준비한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자료를 확실하게 준비를 해서 공유를 같이 또 해드릴 거거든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또 실시간으로 브리핑을 드리기 위해서 이천이십오 년 대시세 종목 요 매집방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채널까지 확실하게 이제 초대를 해드려서 같이 이제 브리핑하면서 끌고 갈 거니까요. 이 종목 여러분들 반드시 연말에 참여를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한번 또 이 크게 치고 올라가는 종목은 이 대시세라고 해서 텐배거라고도 이야기를 하죠. 적어도 정말 적어도 최소 다섯 배 이상 요렇게 이제 목표를 잡고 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반드시 참여하셔야 됩니다. 일단 여기 정리한 자료의 내용은 여러분들께 제공해 드릴 테니까 받아 가셔서 이제 확인을 하시면 되겠고, 잠깐 이 투자에 대한 어떤 모멘텀을 말씀을 드리자면 바이오 종목입니다. 이십오 년 시월, 이제 당장 이제 다음 달이죠. 그죠? 시월 유럽 종양학회에 또 참여하는 기업이고요. 십일월에는 미국의 이 면역 항암 학회에 또 참여하는 기업입니다. 그리고 이제 내년 바이오 최대 행사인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 또 참여하는 기업으로서 앞으로 글로벌 빅파마 협업에 대한 어떤 협상까지도 기대가 되는 기업이거든요. 지금까지 꾸준하게 안정적인 매출처로 의해서 이 분기 실적은 꾸준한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향후 글로벌 시장 진출과 특허 허가 획득 가능성 지금 매우 높습니다. 금리 인하 시기와 함께 강한 상승 모멘텀을 분명하게 보여줄 거고요. 주요 임상 파이프라인 일곱 개 이상 보유하고 있는 지금 이 기업, 확실하게 지금 이 박스권에서 매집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기 때문에 확실하게 잡아놓고 최소 다섯 배에서 열 배 가까운 수익 달성까지 함께 할 겁니다. 이십오 년 연말 정말 집중하셔야 되는 종목으로 준비를 해왔기 때문에 이 종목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과 자료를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공일공 육사구이 일칠공사 번호로 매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료를 보내드림과 동시에 확실하게 요 대시세 종목 매집방 확실하게 또 텔레그램 초대를 해드릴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많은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이십오 년 연말 정말 또 큰 수익으로 마무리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이십육 년 분명히 투자 환경 점점 더 좋아지면서 꾸준하게 우리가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그런 투자를 이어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참여하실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주저하지 마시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 끝내주시면 되겠습니다.